육 회 기출문제 그래프 하겠습니다. 밑에 X축에 보면은 시래기 된장밥. 그래서 시래기 된장밥이 제품명부터 하는 거죠. 그쵸? 제품명. 자, 그리고 가격 단위. 가격 단위, 그리고 판매 수량. 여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제품명에다 먼저 클릭. 그리고 컨트롤 키 눌러서 시래기 된장밥, 감바스, 다음 공심채 볶음, 다음 간서식 스키야키, 그리고 춘천식 닭갈비, 산채 비빔, 나물 비빔. 가격 단위 원에 대해서 할게요. 클릭, 시래기 된장밥 클릭해주고 선택을 제품명하고 같이 선택하시면 돼요. 판매 수량 할게요. 판매 수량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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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틀리면 처음부터 다시 하시면 돼요. 삽입 버튼 눌러서 추천 차트 눌러서 추천 차트 눌러서 모든 차트, 여기 콤보라고 써 있어요. 이천십육 버전 콤보. 제일 밑에 혼합에 판매 수량은 꺾은 선 그래프이네요. 거기 출력 형태만 보고도 아시죠? 그렇죠? 자, 판매 수량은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 자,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을 했기 때문에 보조축으로 칠 번에 써 있죠. 그렇죠? 판매 수량 계열의 차트 종류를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으로 하고 보조축으로 지정하시고. 보조축. 그다음 가격 단위 원 클릭해서 묶음 세로막대. 확인 버튼 눌러볼게요. 확인. 자, 이거 오른쪽 버튼 눌러서 차트 이동하셔도 되고 아니면 위에 차트 이동이라고 있습니다. 우측 버튼 눌러서 차트 이동. 제사 작업에다가 써줄게요. 제사 작업. 그리고 확인. 자, 이 사 작업이 제일 뒤로 가야 되죠. 그렇죠. 뒤로 드래그. 일 번부터 천천히 차트 종류는 묶은 세로막대형으로 하시오. 이 번 데이터 범위는 제일 작업 시트의 내용을 하시오. 삼 번 새 시트로 이동하고 제사 작업 시트 이름을 바꾸시오. 사 번 차트 디자인은 레이아웃 삼 번입니다. 그랬으니까 지금 선택이 되어 있어요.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로 차트 디자인에 여기 눌러져 있고요. 눌러져 있습니다. 레이아웃에 가서 삼 번 선택하세요.
자, 그 다음 여기 스타일, 여기 스타일 일 번 선택할게요. 꼭 잊지 마시고 선택해 주세요. 선택. 자, 그 다음 볼게요. 제목, 아, 차트 영역 서식은 전체 글꼴이 굴림의 십일 포인트. 자, 굴림 들어갈게요. 굴림. 십일 포인트. 여기다 이렇게 내가 쓰면 눌러서 엔터를 쳐야 적용이 됩니다. 그랬어요. 채우기는 흰색 배경 일 테두리. 아, 제목이고 그거는. 예. 전체 배경은 분홍 박엽지. 차트 디자인 옆에 서식. 도형 채우기, 질감에 가서 분홍 박엽지 클릭. 분홍 박엽지 클릭. 자, 그리고 그림 버튼 눌러줄게요. 여기 그림. 여기 그림 선택. 선택하고 도형 채우기 흰색. 흰색 배경 일 이렇게 써 있어요. 여기. 그 다음 갈게요. 제목은 써줄게요. 차트 제목에다가 최신 및 써주시면 됩니다. 이거 블럭을 설정해서 글꼴을 바꿔도 되고 아니면 여기 테두리 눌러서 배경이랑 같이 하셔도 됩니다. 테두리를 눌러서 오른쪽 버튼에서 하셔도 되고 홈에 가서 글꼴을 굴림의 굵게 이십 포인트, 이십, 엔터. 그리고 굵게. 채우기 색상 흰색, 여기서 바로 가도 됩니다. 채우기 색상 흰색 클릭. 테두리, 테두리도 우측 버튼 눌러서 하셔도 되고 위에 서식에서 해도 됩니다. 자, 도형 윤곽선 흰색, 아니 검정색. 검정색을 눌러만 주면 테두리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 볼게요. 서식, 판매 수량 계열의 차트 종류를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으로 했고 그 다음 보조축으로 지정하시고 이렇게. 자, 다음 계열은 출력 형태를 참조하여 표식과 레이블 값을 표시하시오. 자, 이것이 표식이죠. 그쵸? 여기 동그란 거. 클릭 한번 할게요. 한 번만 하면 전체가 선택이 되기 때문에 전체 바뀔 거예요. 그랬어요. 자, 한번 하고 오른쪽 버튼 데이터 계열 서식 중. 데이터 계열 서식.
그리고 오른쪽에 채우기 버튼 들어갑니다. 채우기, 채우기. 자, 그리고 표식 눌러볼게요. 자, 표식을 눌러서 여기 표식 옵션 있어요. 표식 옵션 클릭. 자, 기본 제공에다가 선택할게요. 기본 제공 클릭. 자, 형식은 지금 삼각형이죠. 그렇죠? 세모. 그러니까 클릭해서 삼각형에 클릭. 십 포인트로 바꿔줄게요. 십, 엔터. 그 다음 레이블 값 들어갈게요. 레이블 값은 여기다가만 넣게 돼 있죠. 그래서 얘를 한 번 더 클릭. 세모표 이 자리. 지금 이게 판매 수량 계열인 거예요. 판매 수량 계열에. 여기다 클릭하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데이터 레이블 추가 이 말만 눌러도 들어간다고 했어요. 클릭. 위치가 바뀌면 여기 플러스 버튼 눌러서 플러스, 그리고 데이터 레이블 화살표 눌러서 여기다 바꿔주시면 됩니다. 위치를 바꿔주시면. 그 다음 볼게요. 눈금선은 선 스타일 파선하세요 그랬어요. 그래서 눈금선은 요 가장 위에 있는 전 선을 누르시면 안 돼요. 얘는 그림 영역입니다. 여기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데를 누르시면 돼요. 클릭. 자, 그렇게 클릭하고 눈금선이 선택이 되면 오른쪽에 눈금선 서식이 열리고 여기 대시 종류에 가서 파선으로 바꿔줄게요. 대시 종류 클릭, 그 다음 파선 클릭. 그래서 이가 검정색이 아니고 회색 빛깔이라 여기 위에 선명하게 안 보이므로 클릭해서 검정색으로 바꿔주세요. 색상. 여기서 대시 종류, 그 다음 여기서 선색깔 검정색 이렇게. 자, 이게 선을 왔으니까 그러니까 여기 오른쪽 축에 선 들어갈게요. 자, 여기다가 축을, 이 축을 선택하려면 여기 숫자에다 클릭해야 됩니다. 그랬어요. 숫자에다 클릭, 허공에다 클릭하시면 안 돼요. 숫자에다 클릭하고 그냥 여기서 실선 이렇게 눌러만 주시면 실선. 그럼 검정색이 이미 들어갔어요. 자, 왼쪽 축도 클릭, 숫자에다 클릭하셔야 됩니다. 자, 왼쪽 축 클릭, 그리고 실선. 자, 아래 X축도 요 글자에다가, 요 텍스트 글자에다가 클릭, 그리고 실선. 이렇게 세 개 하시면 실선이 다 들어갑니다.
그랬는데 여기 요 축이 다른 것 같죠? 그쵸? 지금 아래는 최소값은 영이고 이만씩 주 단위가 떨어져 있고 그 다음에 최대값이 십만이네요. 주 단위 바꿔볼게요. 자, 오른쪽 여기 오른쪽 보조축에다 클릭. 클릭하실 때 허공에다 클릭하지 마세요. 그랬어요. 여기 숫자에다 클릭. 자, 그리고 여기 축서식이라고 있어요. 축서식, 축서식 클릭. 축 옵션 클릭. 그럼 주 단위를 고치셔야 되니까 기본에 여기 이만으로 바꿔줄게요. 소수점까지 다 지우고 이만. 엔터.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눈금 있어요. 눈금. 자, 눈금 버튼을 눌러서 바깥쪽 주눈금, 주눈금을 클릭해서 바깥쪽에 들어와 있는 거죠. 그래서 바깥쪽에다 클릭. 이렇게 들어왔어요. 이렇게. 이게 바깥쪽이에요. 주눈금의 바깥쪽 클릭. 다음 갈게요. 아래, <clears throat> 아래 범례명을 변경하세요. 그랬으니까 여기 가격 단위원에 클릭하고 오른쪽 버튼 데이터 선택 눌러요. 자, 데이터 선택을 누르고 가격 단위원을 클릭, 고쳐야 될 가격 단위원을 클릭. 그리고 편집. 똑같이 써주시면 됩니다. 가격. 똑같이 써주고 확인. 또 확인. 그러면 범례명이 이렇게 바뀌어 있어요. 다음 볼게요. 도형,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설명선을 그려주세요. 삽입 버튼 눌러서 도형, 제일 아래 설명선에 모서리가 둥근 사각 설명선 클릭. 드래그 해줄게요. 적당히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고 여기 모양 조절 핸들로 방향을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클릭 드래그. 그리고 그냥 쓰면 돼요. 이 주년 할인 행사.
네, 이것도 여기 도형에다가 선택을 하고 홈에 가서 글꼴 굴림의 십일 포인트였었죠. 그러니까 굴림이 십일 포인트. 십일. 가운데 정렬, 가운데 정렬. 위, 아래 가운데 정렬, 좌우 가운데 정렬. 자, 도형 선택한 상태에서 흰색 채우기, 검정색 글씨. 이게 만약에 이렇게 해서 안 보이면 보일 때까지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도형.